아브라함이 아내 사라에게서 자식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 자기 생각이죠. 그리고 나서 사래의 몸종인 하갈에게서 아이를 낳죠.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스마엘을 잘 키웁니다. 이스마엘을 키우는 재미가 아마 솔솔했을 거예요. 여러분, 나이가 들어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가 더 예쁘다 그럽니다. 그래서 내리사랑이라 그러죠. 점점 점점 막내가 점점 더 예쁘고 나중에 더 누가 더 예뻐요? 손주들이 더 예쁘고. 그래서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바치라니까 바쳤지 손주 바치라 그러면 절대 못 바쳤을 것이다. 뭐 이런 얘기까지 있을 정도로 그 손주에 대한 그 애틋한 사랑은 이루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안 낳아보면 모릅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이 나이 들어서 아들을 하나 낳는데 그 아들이 이스마엘인데 너무 예쁜 거야. 예. 그래서 그 아이 키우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는 거야. 너무 재밌어가지고. 하나님하고 관계 뚝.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는 기가 막힌 거죠. 하나님도 그래 한번 어디까지 가보나 보자, 이렇게 한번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기를 13년이 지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언약을 확인시켜 주시는데 1절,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 그랬거든요. 자, 우리가 16장 마지막 절을 다시 돌아가 보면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는 아브라함이 몇 세였다 그랬어요? 86세. 86세의 아들을 낳았는데 그 이스마엘을 낳았는데 지금 몇 살이에요? 99세. 그러면 몇 년 동안 하나님이 아무 말씀도 없었어요? 13년 동안 하나님이 침묵하셨다, 그 말이에요. 왜 그러셨을까? 아마도 아브라함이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만한 자세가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지금 여기 이스마엘을 가지고 너무너무 재밌게 즐겁게 살다 보면 하나님 뭐 음성이 들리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도 침묵하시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의미로 봐서는 진노도 하셨을 거예요. 지금 약속의 아들을 내가 주려고 하는데 네가 지금 육신의 아들, 네가 원하는 식으로 그런 방법으로 자식을 구했으니 너는 아니다 하고 하나님께서는 마음속에 지금 아픔을 갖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지금 하나님과의 관계는 13년 동안 두절이 된 거예요.
아브라함이 불안하겠어요? 안 불안하겠어요? 뭔가 불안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때 99세가 됐을 때 하나님이 그에게 나타나셨어요. 아마도 뭐 이렇게 상상할 수는 없지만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하갈에게서 낳지 않았다고 한다면 좀 더 이삭을 일찍 낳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되죠. 그런데 아무튼 이 아브라함은 자기의 생각대로 이스마엘을 낳았기에 하나님은 99세까지 기다리셨어요. 그러면서 1절을 다시 보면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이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전능하다. 전능하단 말이 뭐예요? 엘샤다이라고 하는 이 말은 나 하나로 충분하다, 그 말이에요. 인간에게 봐서는 말이죠. 하나님으로 봐서는 모든 것 다 하실 수 있는 하나님, 이게 전능하신 Almighty God이에요. 그런데 인간으로 봐서는 충분하다, 그분 한 분으로 충분하다, 이 뜻이죠. 그런데 이 얘기를 여기서 하는 거예요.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나 하나로 너는 충분하다. 너 이스마엘 가지고 지금 뭐 즐겁게 매일매일 살아가는데 이스마엘이 아니야. 나야, 나. 하나님은 지금 그걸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그랬어요. 너는 내 앞에서 살아라. 내 뒤에서 살지 말고, 네 멋대로 살지 말고, 내가 안 본다고 생각하지 말고 내 앞에서 뭐야 이게? 소위 말하는 꼬람대어 하라 말이에요. 내 앞에서 살아가라. 예? 그러면서 내 앞에서 살면 뭐가 되는 거예요? 완전한 게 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려고 해야 돼요. 하나님 뒤에서 궁시럭궁시럭 대지 말고, 하나님 뒤에서 그냥 못된 짓 하지 말고 내 앞에서 정정당당하게 살아라. 그러면 어떻다는 거예요? 완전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뭐예요? 이 완전하게 되기를, 하나님과 같이 언제나 동행하기를 하나님 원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이스마엘을 낳은 지 13년 동안 하나님께서는 아무런 말씀도 안 하시고 침묵하셨지만 언약은 바뀌었다, 안 바뀌었다? 언약은 안 바뀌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잊었다, 안 잊었다? 절대로 잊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단지 침묵하셨을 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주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나타나셔서 내가 누구냐? 나는 엘샤다이, 나는 전능한, 나로 하나 충분한, 너에게 충분한 하나님이다. 그러면서 내 앞에서 행하라. 그럼 내 하게 되면 너는 완전한 자로 내가 인정해 주겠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2절 보시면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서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지금 언약을 이미 약속했잖아요. 이미 말씀하셨잖아요. 그 언약을 다시 확인하면서 너와 나 사이에 언약은 뭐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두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렸어요. 뭐예요? 이 복종하는 자세로 엎드렸어요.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은 언제 우리에게 지속하여 말씀하시느냐? 내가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자세가 있을 때 하나님은 언제나 말씀하시죠. 하나님은요, 말씀 한마디 한마디를 주실 때마다 땅에 떨어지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내가 받아들이기를 원하세요. 그럼 언제 받아들이냐? 내가 자세가 되면 하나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13년 동안 말씀을 주시지 않은 게 뭐예요? 그가 자세가 돼 있지. 아무리 말씀을 주셔도 그는 받을 생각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떻게 해요? 엎드렸다 그랬어요. 복종의 자세로 하나님 말씀하시옵소서, 이 말씀, 이 자세를 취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뭐라 그럽니까? 4절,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그랬어요. 지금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다 그러면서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라. 한 민족이 아니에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여기 아랍의 아버지, 예? 이스마엘의 아버지도 되고, 또 여기 누구예요? 이삭의 아버지, 이스라엘의 아버지, 모든 민족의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라. 여기 될지라 하는 이것은요, 될 것이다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말로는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지만 원어로 얘기를 하면 이거 완료형으로 썼어요. 너는 이미 되었다. 언제? 내 언약을 받는 순간에 너는 그렇게 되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받는 그 순간에 이 말씀은 이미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은 이미 이루신 거예요. 단지 우리로서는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다고요. 시간이. 이거는 우리의 시간, 크로노스의 시간이에요. 하나님이 이미 이루셨어요. 그런데 이것을 내가 이 시간대로 하나님의 방향대로 언약대까지 내가 나가게 되면 이건 내게 되는 거고, 이 언약을 내가 팽개쳐버리면 이 언약은 내가 받지 못하는 것이고 깨지는 것이고, 또 이 시간에 내가 그 걸음을 걸어가면 내가 그것을 받는 거예요. 이미 하나님은 이루셨어요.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너는 되었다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여기 5절에 보시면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이 아브라함이 아니야. 아브라함은 무슨 말이에요? 높임을 받는 자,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건 뭐예요? 아브라함, 다시 말해서 민족의 아버지, 여러 민족의 아버지라 하는 이름을 가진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그랬어요. 지금 여기 1절부터 5절까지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말씀, 이 언약은 지금 살아있다.
죽었다? 살아있다는 거예요. 언약은 살아있다. 그러니 이 언약을 네가 내 마음속에 간직하고, 내 언약은 죽은 적이 없고 내 언약은 끝까지 내가 너에게 주려고 하니까 너는 그걸 받아서 네 것으로 만들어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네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오셔서 하시는 말씀 뭐예요? 언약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것입니다. 네가 이 언약을 제대로 언약대로 가지고 네가 정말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할 것이 있다. 바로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라. 그래야 너는 완전한 언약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뭐 연초에도 우리 말씀 받잖아요. 어쩌면 그것이 나 자신에게 주시는 언약일 수 있어요. 그런데 나는 그 언약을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예, 꼬람대요 하면서 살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이죠. 뭐 그 말씀만 갖고 있고 말이죠. 뭐 그냥 다 잊어버렸다가 12월 달에 되면 아이고 왜 이 말씀 안 이루어졌어요? 이러지 마시라 그 말이에요. 예, 아브라함이 그야말로 이 내팽개친 언약을 다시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너 이 언약 지금 붙들고 있느냐? 내 앞에서 완전하라. 나는 너로 충분하지 않냐? 난 엘샤다이다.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내가 이것을 이룰 것이다 하면서 언약에 대한 것을 확실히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뭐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은 뭐예요? 그거 다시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다시 그 말씀을 재확인하고 그 말씀 앞에 서려고 해보세요. 그렇다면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음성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6절입니다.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그 언약을 갖게 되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를 얘기하고 있어요. 내가 너로 심히 번성케 할 거야. 그리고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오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와, 이제는 왕의 선조가 된다는 거예요. 그 후손이 왕이 된다는 거예요. 예, 실제로 그렇죠. 아브라함의 그 후손에서 계속해서 왕이 나오잖아요. 그리고 다윗 이 왕조가 그렇게 나오는 것이고, 또 사실은 이쪽 이스마엘 쪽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계속해서 왕조가 나오는 거예요. 네 민족들이 거기서 왕조가 나오게 돼, 왕이 나오게 될 것이다. 구체적으로. 그러면서 너는 크게 번성하게 될 것이다. 이게 구체적 언약 첫 번째 존귀한 자가 될 것이다. 예, 그렇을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도 그러잖아요. 지금까지도 그러잖아요. 아, 우리 할아버지 아브라함, 우리 선조 아브라함, 어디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저기 아랍 사람들도 다 그렇잖아요. 우리 선조 아브라함 다 그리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아닙니까? 지금 여기 아브라함, 어떤 사람은요, 예수 믿는 사람도 그래요. 아, 내가 처음으로 예수 믿어서 우리 자손들이 됐기 때문에 나 이름 바꿀 거야. 그래서 자기 이름이 이아브라함, 김아브라함, 최아브라함 <laughs> 해가지고 뭐 나오는 사람도 많잖아요. 어쨌든 간에 이 아브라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은 네가 존귀한 자가 된다. 예? 그 다음에 7절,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으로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랬어요. 이거는 자손에게까지도 계속 지속된다는 것. 아까는 아브라함이 존귀한 자가 되고 그리고 그 자손이 계속 왕족까지 나오게 될 테니 자손에게까지도 이 언약은 유효하다. 너만이 아니다. 내 자손도 이걸 붙잡으면 그 언약을 그대로 이루게 될 것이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내 대에서 이 언약이 끝나는 것이 아니다. 이 언약은 계속해서 이어져 갈 것이다 라는 것을 약속으로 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 다음에 8절에 보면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하는 이 땅 가나안 온 땅을 주어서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랬어요. 이번엔 땅에 대한 얘기죠. 하나님의 기업에 대한 얘기죠. 이제 하나님께서 다스리는 그곳, 너와 함께해서 내가 이 팔레스타인의 모든 땅들, 내가 이 땅을, 가나안 땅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언약을 주시면서 언약의 구체적인 내용을 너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너는 존귀한 자가 된다. 내 자손들까지도 이 언약이 유효하다. 그리고 이 땅을 내가 너에게 준다 하면서 구체적으로 이 기업에 대한 것까지도 약속을 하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실 때 그것이 바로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을 통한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난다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확인하면서 너는 하나님 앞에서 행하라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고 구체적으로 이런 세 가지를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아브라함은 어떻게 이것을 받아내야 할 것이냐? 예? 9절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그런즉 너는 내 언약을 어떻게 해요? 지키고 지켜야 돼요. 그리고 내 후손도 대대로 지키라. 그 자손에게까지 유효하다 그랬잖아요, 언약이. 이것이 유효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지켜내야 돼, 지켜내야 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이 말씀이 지속되지 못하는 거예요. 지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자, 그러면 10절에 보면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그 지킬 것 중에서 너희가 최소한 이것부터는 시작을 해야 된다. 그게 뭐예요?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예, 그래야 이 할례 받은 백성으로 내가 언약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이 마음의 자세를 내가 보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11절에 보면 너희는 할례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의 언약의 표징이니라 그랬어요. 이 표징이 뭐예요? 이 표징이에요. 표징. 하나님의 백성의 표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할례 때문에 백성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을 받는 거지, 이 구원받은 사람의 표식이 바로 뭐예요? 세례거든요. 근데 세례 받으면 구원받는다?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신앙으로 예수님을 고백해야 세례를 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세례 받으면 나는 구원받았다? 착각하지 말라는 그 말이에요. 세례 받은 사람도 저 지옥에 가면 무수히 거기 떨어져 있을 거예요. 왜? 예수를 안 믿으면 끝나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 믿은 사람은 당연히 나 예수 믿었으니까 나 당연히 세례 받는 거예요. 세례 받고 싶어 하고 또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죠. 이 할례가 바로 그거예요. 할례 받으면 하나님의 백성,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게 아니라 이 언약을 받아냈으니 너희들은 뭐예요? 이것을 상징적으로 너희가 표피를 베어라. 근데 지금 이스라엘 백성 같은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자기들이 할례 받으면 할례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들이 그것으로 구원받고 그것으로 자기 민족이 하나님의 무슨 뭐 언약의 백성이 되는 것으로 착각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할례를 행함으로 말미암아 할례 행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죽여도 된다라고 하는 그 마음을 갖고 다 없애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 그렇게 사람들을 학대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맨날 같이 전쟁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뭐예요? 이 본질이 바뀌는 거예요. 원래적인 본질은 이게 언약을 받은 사람의 상징적인 건데 이것을 통해서 마치 구원을 받는 것처럼 착각을 하는 거죠. 이 본질과 비본질이 바뀌면 사람이 참 정말 추해집니다. 그리고 아주 이상한 방향으로 갑니다. 그래서 본질을 찾아야 돼요. 우리가 기독교의 본질이 뭐냐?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것이 우리의 본질인데, 이것이 다른 것 때문에 무슨 뭐 교회를 떠난다, 뭐 이 하나님을 떠나, 이거는 아주 사람이 추해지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도 그랬고 지금 전 세계가 지금 본질은 다 어디로 가고 비본질 때문에 싸우고 난리치는 것 아니냐 그 말이에요. 지금 여기 언약의 표징이라, 포피를 베어라, 그것이 바로 너와 나의 언약의 표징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12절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요, 혈통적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혈통, 내 자식 여기만 이스라엘 백성 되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 백성 되는 게 아니라 여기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너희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도 하나님의 백성 돼요. 언약을 붙들면. 그리고 언약을 붙들고 어떻게 해요? 여기 할례를 받으면. 그 다음에 여기 뭐예요? 돈으로 산 자든지 또 여기 13절에 보면 너희 집에서 난 자든지 너희 돈으로 산 자든지 할례를 받아야 하리니 이에 내 언약이 너희 살에 있어 영원한 언약이 되려니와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혈통적 유대인이 아니라 어떤 언약적 유대인, 하나님은 이것을 지금도 찾고 계세요. 그리고 한번 걸러진 데가 있어요. 출애굽하고 날 때도 마찬가지예요. 출애굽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들, 혈통적인 이스라엘 백성들만 나온 게 아니라는 거 분명해요. 그래서 그때 문설주와 인방에 피를 바른 사람들, 거기에 죽음이 넘어갔고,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분명한 게 하나 있어요. 믿음을 가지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거예요. 지금 여기 믿음을 갖고 뭐예요? 언약을 내 것으로 받아낸 사람은, 이 사람은 구원받는 거예요. 예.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누구라도, 이방인이라도 어느 누구도 마찬가지예요. 할례를 하나님 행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언약적 유대인을 하나님은 원하고 계시더라 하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14절에 보면 할례를 받지 아니한 남자 곧 그 포피를 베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니. 그 뭐예요? 언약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에서 끊어진다. 그가 내 언약을 배반하였음이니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은 어떻게 돼요? 이 할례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을 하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모든 남자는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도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지금 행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지금 이때 이때 이 말씀을 하시면서 모든 집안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어떻게 하라고요? 할례를 행하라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이스마엘은 지금 13살이거든. 13살에 할례를 행했어요. 그래서 지금도 여기 아랍 사람들은 13살에 할례를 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유대인들은 난지 8일 만에 하나님께서 하라 그랬으니 여기서 이렇게 할례를 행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우리가 이 할례를 행한다고 하는 그 자체도, 우리는 지금 세례를 하는 것, 뭐 이 모든 것들이 다 뭐예요? 상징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내가 받아들일 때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행하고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언약, 이것을 내가 내 것으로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씀하시고, 또 뿐만 아니라 구체적으로 이 언약을 수행하는 자에게, 이 언약을 받아들이는 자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존귀한 자가 되고, 자손들도 하나님이 약속 축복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기업도 번성케 하시고, 이게 뭐예요? 구체적인 것을 얘기를 하고 계시고, 그리고 너희들이 구체적인 걸 받아냈다, 너희들이 그 믿음이 있다라고 하면 너희들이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이제 하나님의 것을 나는 받습니다 하는 의미에서 할례를 표피에 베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인가? 그렇다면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가? 그리고 이 말씀을 내가 준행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족함 없는 복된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